감성 트롯돌 이찬원 하늘 여행 라이브 영상 백만 뷰 돌파. 가슴 울린 진심의 무대. 가수 이찬원이 다시 한번 음악으로 대중의 마음을 울렸다. 그가 부른 하늘 여행의 라이브 영상이 유튜브에서 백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반응을 이어가고 있다. 단순한 조회수를 넘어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두드린 감성 트롯돌 이찬원의 진정성이 대중의 지지를 받으며 만들어낸 성과다. 이찬원이 하늘 여행을 부른 무대는 지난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쇼 이찬원의 선물을 통해 처음 공개됐다. 단출한 조명과 절제된 무대 장치 속에서 오직 목소리 하나로 관객과 시청자의 감정을 끌어안은 이 무대는 방송 직후 유튜브 공식 채널에 업로드되자마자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영상은 단기간에 폭발적인 관심을 모으며 댓글에는 수천 개의 공감 메시지와 감동 후기가 줄을 이었다. 하늘 여행은 이찬원의 정규 앨범 수록곡으로 소중한 사람과의 이별, 그리움, 그리고 다시 만나게 될 그날에 대한 희망을 담은 곡이다. 서정적인 멜로디와 시처럼 아름다운 가사, 그리고 이를 담담하면서도 깊은 감성으로 풀어낸 이찬원의 보컬이 어우러지며 듣는 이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자극한다. 단지 슬픔에만 머무르지 않고 위로와 따뜻함으로 승화되는 곡의 구조는 이찬원이 지닌 음악적 감성과도 완벽히 맞아떨어진다. 무대에서 이찬원은 특유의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노래에 몰입했다. 손끝 하나, 눈빛 하나에 감정의 결이 실렸고 그 진심은 고스란히 화면 너머 시청자들에게 전달됐다. 실제로 많은 팬들은 눈물이 났다. 이 노래는 가슴 깊은 곳을 건드린다. 하늘에 있는 부모님이 생각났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이 무대에 깊이 몰입했다. 노래 하나로 수많은 이의 기억과 감정을 일깨운 것이다. 백만 뷰를 넘긴 이 영상은 단지 수치로서의 성과를 의미하지 않는다. 이는 이찬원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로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정표다. 실제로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이 곡은 부를 때마다 마음이 묘하다. 나도 누군가를 떠올리게 되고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진심으로 노래하게 된다고 말한 바 있다. 그의 진심은 곡 전체에 배어있고 그것이 바로 수많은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다. 하늘 여행은 발매 당시에도 음원 차트에서 큰 반응을 얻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의 인생곡으로 꼽히기도 했다. 그만큼 이 노래는 이찬원의 이미지와 정서, 그리고 음악적 지향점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곡이다. 이전까지 밝고 경쾌한 트로트 곡으로 대중적인 인기를 얻었다면 하늘 여행은 보다 깊고 섬세한 내면의 감정을 드러내는 곡으로서 그의 음악 세계를 확장시킨 결정적인 계기이기도 하다. 이번 라이브 영상의 흥행은 이찬원이 쌓아온 음악적 신뢰도와도 맞물려 있다. 그는 그동안 꾸준한 활동을 통해 믿고 듣는 가수라는 별칭을 얻어왔다.
예능과 무대를 넘나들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가운데서도 매 순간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줬고, 어떤 장르든 자신만의 색으로 소화하는 능력을 갖췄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단지 흘러가는 멜로디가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속에 자리 잡는 이야기로 남는다. 특히 하늘 여행 라이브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 세대를 초월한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댓글에는 엄마랑 같이 봤는데 둘 다 눈물 흘렸다. 젊은 가수지만 깊이가 느껴진다. 요즘 같은 시대에 꼭 필요한 노래라는 반응이 잇따르며 이찬원의 음악이 특정 연령층에 국한되지 않고 폭넓은 세대에게 위로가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다. 그가 단지 트롯 아이돌에 머물지 않고 국민 위로자로 불리는 이유다. 팬덤 찬스 역시 영상 조회수 백만 돌파를 자축하며 다양한 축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자발적인 공유와 홍보, 응원 댓글 릴레이 등을 통해 영상의 확산을 이끈 팬들의 응집력은 이찬원의 인기 지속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영상이 전하는 메시지에 공감하며 댓글을 통해 자신들의 사연도 공유하는 등 따뜻한 온라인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있다. 이찬원은 하늘 여행 외에도 다양한 무대를 통해 감성과 깊이를 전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왔다. 참 좋은 사람, 풍류, 그댈 만나러 갑니다 등 그의 곡들은 사랑, 삶, 사람에 대한 진심 어린 고찰이 담겨 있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인다. 그리고 이제 하늘 여행은 그 중에서도 단연 상징적인 곡으로 자리 잡으며 그의 음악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고 있다. 한편 이찬원은 향후 새 앨범과 콘서트 준비 등 바쁜 활동을 이어갈 예정이다. 또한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라디오, 광고 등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이며 그의 다양한 면모는 음악뿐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서 사랑받는 이유로 작용하고 있다. 감성을 노래하는 가수, 진심을 전하는 무대 위의 이야기꾼 이찬원, 그리고 그의 목소리에 실려 하늘을 여행한 사람들의 마음, 유튜브 백만 뷰를 넘어선 하늘 여행 라이브 영상은 이 시대에 필요한 위로와 따뜻함이 무엇인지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자 이찬원이 걸어온 길에 대한 깊은 응답이다. 그리고 그의 다음 여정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할 준비를 마쳤다.